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Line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설명한 대로 Line을 명령해서 A점과 B점을 선택을 해서 선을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절대좌표를 사용해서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7번을 누르면 상태 표시줄에 이 아이콘인데요. F7번입니다. 그리드, 즉 모른 종이를 켜고 끄는 명령어입니다. 뒤쪽에 보이나요? 그럼 확대를 조금 해볼게요. 여기 한 칸이 가로가 10mm고요. 세로가 10mm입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캐드는 요 왼쪽 아래쪽에 UCS 좌표계를 사용을 하는데요. 요 점이 0,0입니다. 마우스 포인터로 클릭을 하면 점이 잡히지만 이 점은 사실 캐드상에서 X좌표와 Y좌표를 0,0에서 떨어진 거리를 수치적으로 계산을 해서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자, 확대 축소를 조금 하면은 지금 여기가 0,0이고요. 이쪽이 빨간 선으로 된 것이 X좌표, 녹색 선으로 된 것이 Y좌표가 됩니다. 0,0에서 한 칸, 두 칸, 위쪽으로 한 칸, 두 칸, 20, 22 이쪽이 되겠죠. 여기에 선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 엔터를 치면 첫 번째 점에서 0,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한 상태에서 0,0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점에 0,0이 시작점이 된 것을 보일 수 있죠. 다음 점은 클릭을 해서 20, 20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이 그어졌죠. 이 A점이 0,0이고요. B점이 20, 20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절대좌표를 사용해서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ESC를 눌러서 마찬가지로 0,0에서 이 점까지로 직선을 긋는다고 하면 이 점은 X좌표가 마이너스 20이고요. Y좌표는 20이죠. 동일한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L 엔터 첫 번째 점을 넣으러 갈 때 0,0을 넣고요. 자, 다음 점은 여기 클릭을 한 상태에서 마이너스 20, 20, 그 다음에 ESC로 끊어 보겠습니다. 자, 요게 A점이 첫 번째 점이고요. 여기가 두 번째 점입니다. 그래서 A점과 B점의 시작점을 절대좌표를 사용해서 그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상대좌표와 상대극좌표는 비슷하기 때문에 도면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 3-03 구글 드라이브에서 불러내시고요. 지난 시간 강의한 대로 오토캐드에서 각도는 여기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각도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45도, 여기까지가 90도, 이까지가 135도, 이까지가 180도 이런 식으로 각도가 올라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대 극좌표에서 골뱅이와 화살표가 있는데 골뱅이는 거리를 나타내고요. 화살표는 각도를 나타냅니다. 자, 요 값들을 여기 명령창에다가 입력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는 F12번으로 동적 입력으로 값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요 점에서 A점에서 B점으로 입력을 합니다. 그럴 때 골뱅이 120 각도가 0도, 즉 오른쪽으로 각도 0도로 거리를 120mm만큼 그려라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이 점에서 시작을 하겠죠. 이 점에서 골뱅이 20, 이 거리가 20이란 말이고요. 각도가 마이너스 90도라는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90도라는 것은 플러스 각도는 이쪽으로 가는데 마이너스 각도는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90도가 된다는 말이죠. 마이너스 각도니까 이런 식으로 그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시작점에 놓고 따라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 line을 그려서 시작점을 클릭을 합니다. 다음 점을 첫 번째, 거리는 120이고요. 각도는 0도입니다. 여기 보면 이쪽이 거리고요. 이쪽이 각도입니다. 이쪽이 거리고요. 이쪽이 각도입니다. 지금 도면에 나온 대로 거리는 120도고요. 각도는 0도를 넣으면 됩니다. 자, 120을 넣고요. 탭을 눌러서 다음 칸으로 갑니다. 각도 칸으로 가서 각도는 0도 엔터를 치면 여기서까지가 120이 되고요. 거리는 각도는 0도가 됩니다. 자, 다음 칸은 거리는 20이고요. 각도는 마이너스 90입니다. 자, 여기에서 똑같이 이쪽의 거리가 20이고요. 각도는 마이너스 90이 됩니다. 20을 넣고 탭을 눌러서 마이너스 90을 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넘어왔죠. 세 번째, 거리는 40, 탭을 눌러서 마이너스 180도. 자, 이런 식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번째, 도면과 같이 60, 탭, 마이너스 90. 자, 밑쪽으로 갔죠. 그 다음에 도면이 요 도면에 요 값들을 넣어줍니다. 거리는 40, 탭 눌러서 180도. 자, 왼쪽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60, 탭 90, 엔터. 똑같이 40 탭 마이너스 180도. 마지막으로 20 탭 90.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ESC로 끊어줍니다. 그러면 U자 모양의 도면과 동일하게 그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 극좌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3-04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출발점이 이쪽입니다. 시작점이 이쪽입니다. 치수가 다 나와 있습니다. L 엔터. 시작점에서 자, 오른쪽으로 먼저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60. 60을 눌러서 엔터를 쳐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 거리가 이 거리가 되겠죠. 만약에 상대 극좌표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거리는 60이고요. 각도는 몇 도일까요?
각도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각도가 올라간 게 없죠. 0도가 되겠죠. 각도 0도. 지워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상대극좌표를 이용해서 L 엔터 시작점을 클릭한 상태에서 F8번으로 지금 다음 점을 지정을 할 때 이쪽의 거리를 60을 넣고요. 각도를 0도를 넣으면 동일한 값이 나옵니다. 해보겠습니다. 60도 넣고요. 탭을 눌러서 다음 칸으로 해서 각도는 0도 엔터를 치면, 자, ES 눌러볼까요? 이 값과 이 값이 동일하게 나오겠죠? 5mm만큼 위로 올라갔습니다. L 엔터를 쳐서 클릭을 첫 번째 점을 클릭하고요. 위쪽으로 5 엔터를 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F8번으로 직교를 기용한 다음에 10 칩니다. 마찬가지로 5 내려오고요. 오른쪽으로 10 올라갑니다. 10 오른쪽으로 지금 누릅니다. 이쪽으로 20을 올라가고요. 이 거리는 아래쪽에 나오죠? 10mm. 10mm 나옵니다. 동일하게 20으로 마우스를 아래쪽으로 내려놓고 엔터를 치고요. 오른쪽으로 20. 자, 이제 F8번을 눌러서 각도를 넣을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도를 모릅니다. 자, 모르면 각도를 재어야 되겠죠. 레이어를 D로 바꿔서 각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과 이 선의 각도는 37도가 되고요. 여기도 먼저 이렇게 해볼까요? 143도가 됩니다. 자, 다시 레이어를 바꾸고, 자, L 엔터 여기 클릭해서, 자, 여기 거리가 20이고요. 각도가 37도입니다. 여기 거리 20, 각도 37도 넣으면 되겠죠. 이동하는 것은 탭입니다. 자, 거리는 20, 탭을 눌러서 37 클릭을 하고요. 다음 점은 그대로 F8번으로 직교를 끈 상태에서 12mm가 도면에 나옵니다. 내리고요. 오른쪽으로 14, 그 다음에 위쪽으로 40이 되겠죠. 왼쪽으로 20, 아래쪽으로 12mm, 왼쪽으로 마우스 커서 놔둔 상태에서 24. 자, 그 다음에 F8번을 끄고 여기에 또 각도가 나옵니다. 항상 각도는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143도가 여기 나오죠. 거리는 20이 됩니다. 여기 거리 20, 각도 143도. 20 누르고 탭 눌러서 143 엔터를 치면 되겠습니다. F8번으로 직교를 키고요. 거리는 20, 아래쪽으로 20을 누르고 왼쪽으로 40 치수만큼 갑니다. 치수가 다 나오니까 그리기가 쉽죠. 왼쪽으로 20을 누르고요. 마지막으로 시작점에 클릭을 해줘도 되고 아래쪽으로 40을 클릭을 해도 됩니다. ESC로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도면 3-04도 위쪽과 같이 다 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3-05를 눌러볼까요? 레이어를 바꾸고요. 자, 이 거리가 30입니다. L 엔터 쳐서, 자, 거리가 30입니다.
아래쪽으로 6 엔터. 안쪽 거리는 24네요. 아래쪽으로 18. 그래서 24, 아래쪽으로 6, 30. 자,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똑같습니다. 자, 이것은 상대 극좌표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A점과 B점, 이 거리만 입력을 했죠. 두 번째 도면은 상대 극좌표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수는 다 나오고요. 라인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ine 첫 번째 점을 클릭하고요. 자, 두 번째 점은 오른쪽으로 할 건데요. 거리가 6이고요. 각도가 몇 도입니까? 0도죠. 자, F8번으로 직교를 꺼야지만 다음 점을 지정하는 거리와 각도가 나옵니다. 거리는 6이고요. 탭을 눌러서 각도는 0도. 맞죠? 눌렀습니다. 아래쪽으로 갑니다. 자, 거리는 24고요. 탭을 눌러서 각도는 아래쪽으로 가야 되니까 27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 이렇게 눌러 갑니다. 요 6mm고요. 각도는 0도이기 때문에 다음 점 6 탭 0도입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마찬가지로 24고 탭을 눌러서 위쪽으로 가기 때문에 90도 갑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거리는 자, 다 6mm이기 때문에 666이기 때문에 18mm가 되겠죠. 18mm 가고요. 탭으로 각도는 0도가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이제 30mm가 하고요. 탭으로 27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가 되겠죠. 이번에는 왼쪽으로 하기 때문에 6mm고 각도는 마이너스 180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위쪽으로 할 때는 24mm고요. 각도는 90도. 마찬가지로 6mm고 각도는 마이너스 180도. 자, 아래쪽도 마찬가지 24mm, 270도, 18도, 180도. 그 다음에 30도, 마지막 위쪽으로 가니까 90도. 자, 이렇게 ESC 눌러줬습니다. 상대 극좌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그려봤습니다. 자, 마찬가지 세 번째와 네 번째 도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절대좌표와 상대좌표 그리고 상대극좌표를 사용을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Line 명령어는 캐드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명령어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ine 명령어를 잘 숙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